예, 우리 성탄절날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우한 폐렴 코로나로 말미암아 올해는 더 어려움이 가중이 되어지고 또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성탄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성탄절을 허락해 주신 줄로 믿고, 예, 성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아기 예수께 경배하면서 또 다시 한 번 더 성탄의 큰 은혜가 충만해서 세상을 주의 복음으로 이렇게 온전히 충만하게 만들며 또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우리 아기 예수의 탄생의 의미를 가장 크게 나타낼 수 있는 복된 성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다 같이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할렐루야. 성탄절의 가장 큰 의미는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탄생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고 또 그 의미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그저 들뜬 기분에 성탄절이라 그러면 왠지 크리스마스 그러면 왠지 들뜬 기분에 이렇게 또 흥청망청 이렇게 놀기도 하고 또 여행도 하고, 지금은 여행을 할 수 없는 시대지만 또 이제 쇼핑도 하고 여러 즐거운 시간을 가지기는 하는데, 저들에게 진정 아기 예수의 탄생이 왜 있었는지 제대로 아는지 모르는지 저들은 모르기 때문에 예수를 영접하지 아니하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먼저 예수를 믿고 아기 예수의 탄생의 의미를 진정으로 깨달은, 깨달은 우리들로서 오늘 우리 그들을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기면서 아기 예수의 탄생에 가장 큰 축복을 받는 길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늘나라 백성이 되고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하나님 나라의 상급과 면류관을 준비하는 삶이 가장 성탄의 의미를 깨닫고 감당하는 삶이고 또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는 삶인 것을 우리가 먼저 은혜를 받고 누리면서 보여주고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 역사에 있어서 중심이 되시는 분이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역사의 중심이 되시기에 기원전, 기원후, 주전, 주후가 예수님의 탄생을 기점으로 해서 갈라지게 되어지고 분수령이 되어진 것을 볼 때에 예수님은 인류 역사의 중심이라고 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온 인류의 소망, 구원의 소망은 예수님밖에 없다. 왜냐? 죄 가운데 사는 인생은 지옥밖에 기다리고 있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영원한 멸망, 영원한 저주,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불쌍한 우리 영혼들에게 예수님만이 그 지옥 형벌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주가 되시기 때문에 아무 우리가 공로가 없고 아무 수고나 대가를 지불하지 아니해도 예수님 한 분 구주로서 영접하고 믿기만 하면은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인류에게 유일한 소망은 예수님밖에 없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우리의 영원한 축복이 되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성탄을 맞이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의미를 늘 새기면, 새기면서도 다시 한 번 더 또 새기고, 이것은 아무리 새겨도 부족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늘 잊어버리고 살려고 하는 모습들을 볼 때에 우리가 늘 되새김질하면서 되새기면서 다시금 새롭게 충전하면서 또 이 새 은혜를 입으면서 또 새로운 출발선상에서 우리 예수님의 탄생, 구주의 탄생인 것을 확실하게 증거하고 목숨 다해 증거하고 우리 주님의 뜻을 땅끝까지 알리고 전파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먼저 믿은 성도들로서의 사명이요 우리의 모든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은혜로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은혜로 해결되어지는, 모든 문제가 은혜로 해결되어지는, 내 노력이나 내 방법으로서 아무리 문제와 싸워서 해결을 해보려고 할지라도 해결이 되지 아니하는 많은 문제들을 우리가 끌어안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모든 문제들 가운데서 오직 주님만이 유일한 문제 해결자이시다. 주님의 은혜로만이 문제를 해결 받을 수 있다. 주님의 능력으로만이 구원, 이 문제를 해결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우리가 믿으면서 이 은혜를 은혜되게 하고 땅끝까지 전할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관계가 회복되어지도록 예수님이 우리의 중재자가 되시고 화목이 되시고 또 모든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가장 큰 근원이 되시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모든 사람과 진정으로 화목할 수 있고 회복할 수 있고, 그래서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내가 먼저 마음을 열고 다가갈 때 오늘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화목이 되어지고 평화가 되어지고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축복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온 세상 가운데 주님만이 유일한 사랑이시고 주님만이 유일한 구원이시고 주님만이 유일한 생명이시고 주님만이 유일한 진리가 되신다는 사실을 땅끝까지 전하는 이번 성탄절의 그 깊은 은혜가 되시고 큰 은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평화의 왕 예수님의 탄생은 가장 인류에게 있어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예수님의 탄생만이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어진다는, 진다고 하는 사실인 겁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니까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할렐루야. 예수님의 탄생만이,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만이 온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미칠 수 있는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임에 틀림이 없다는 사실인 겁니다. 오늘 이 기쁨의 좋은 소식 때문에 내가 이 구원의 큰 기쁨을 누리게 되어졌고 이 구원의 자리에 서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우리를 절망케 하는 소식들, 우리를 염려하게 하는 소식들, 우리를 두려워하게 하는 소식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세계적으로 잘 사는 사람보다도 어려운 형편에 사는 나라나 민족이 있는 또 그 민족이나 개인이 얼마나 더 많은지 모릅니다. 이와 같이 많은 일부가 잘 살고 사, 산다고 물질적으로 잘 산다 하지만 그러나 진정으로 잘 사는 것은 또 다른 문제이지만 그러나 잘, 사, 잘 사는 나라보다 어려운 형편에 있는 나라와 민족과 개인이 훨씬 더 많다는 겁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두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전해졌으니 그것은 평화의 왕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사실인 겁니다. 뿐만 아니라 죄와 절망에 허덕이는 모든 인생들을 죄 가운데서 구원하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탄생해 주셨습니다. 모든 세상 어려움 가운데서도 구원해 주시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는 구원의 주님으로 오셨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기쁜 소식이 없고 더 큰 기쁨의 소식, 좋은 소식이 없고 더 좋은 소식이 없다고 하는 사실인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마음 가운데 구주로 영접할 때 구원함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을 모셔드리기만 하면, 영접하기만 하면 우리 마음속에 큰 구원의 기쁨이 넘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그 기쁨이 넘치는 삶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왜냐, 주님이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을 주시기 때문이고 문제를, 가장 큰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때문인 겁니다. 어떠한 문제가 다가와도 어려움이 다가와도 다 해결되기 때문인 겁니다. 구원의 문제도 해결되어지고 인생의 모든 문제도 해결되어지고 우리 예수님을 모시기만 하면 이 기쁨의 근원이 될 줄, 우리에게 기쁨의 근원의, 기쁨의 근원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예수님 한 분만으로 늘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 모두를 위해 오신 예수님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 오신 예수님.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니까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할렐루야. 이 말씀이 바로 천사들이 나타나서 그 밤에 양떼를 지키던 가운데 목자들에게 전하여졌던 가장 중요한 메시지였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바로 지금 너희를 위해서, 바로 우리 모두를 위해서 구주로 나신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는 소망이 없은, 없는 겁니다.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살다가 죄 가운데 죽어갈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사람 인생들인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두를 위하여서 우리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심으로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케 해주시고 영원한 구원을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갈라디아 일 장 사 절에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구원의 그 십자가의 길로 가-, 들어가신 겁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들로서 오늘 우리에게 특별히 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 받을 수 있도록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 뿐만 아니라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도록 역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큰 은혜를 주셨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우리 주님에게 이 은혜를 통해서 더 크게 영광을 돌리시고 더 은혜를 은혜되게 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느 외국에 사는 분이 책을 썼습니다. 이분은 열여덟 살 때 어머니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시고 난 다음 큰 충격을 받고 방황하기를 했, 방황하기 시작했는데 어머님 한 분을 의지하고 살다가 어머니가 막상 돌아가고 나니까 삶의 목적과 의미가 이, 이제 사-, 사라져버리고 잃어버리고 너무나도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날 달려오는 전차에다가 자살하기 위하여서 뛰어 몸을 던졌습니다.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온몸이 으스러져서 죽는 줄 알았는데 목숨의 생명이 얼마나 끈질긴지 그래도 살아났는데 살아나기 살아나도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어졌습니다. 두 다리가 잘려나가고 한 팔이 떨어져 나가고 손가락 세 개만 한쪽 남은 팔에 세, 세, 손가락만 세 개가 남았는 그런 기적적인 생명을 이제 살게 되어졌습니다.
이전보다 더 절망적인 상황이 되어졌는 겁니다. 두 다리 한쪽 팔도 잃어버리고 손가락 세 개만 남았는 상황 가운데서 죽으려고 몸부림치는데 손가락 세 개를 갖고 죽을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병원에 누워있는데 한 신학생이 찾아와서 전도를 합니다. 신학생이 전하기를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유일의, 유일하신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해결자가 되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는 구주가 되십니다. 예수님 믿으면 희망이 보입니다. 희망이 생깁니다. 구원을 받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니까 이제 절망과 좌절에 빠져있던 이 여인이 예수님을 믿기를 시작하고 점점 마음을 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온전히 구주로 영접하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절망 같고 절망으로 가득 차 있고 흑암 같은 어둠의 마-, 마음속의 어둠이 서서히 어둠의 그림자가 떠나가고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생명의 의지가 시-, 생기게 되어지고 삶에 대한 희망이 생기기 시작하고 용기가 생겨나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의 내면의 세계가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뀌어지게 된 겁니다. 겉은 만신창이가 되어져서 이제 완전히 장애, 장애자 중에 더 장애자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되어졌지만 마음은 평화가 넘치게 되어졌습니다. 이제 나의 남은 여생을 불쌍한 사람, 어려운 사람, 나같이 고통당하는 사람을 위해 살아야 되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런 변화된 모습을 보고 한 사람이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결혼을 청하게 되어졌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자기를 전도했던 신학생이었습니다. 결혼해서 아주 행복하게 자녀도 낳고 잘 살고 있는데, 그런데 지금 아주 절망에 처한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는 이런 간증을 합니다. 이제 남편과 애들 앞에, 애들 위해서 부엌에서 요리를 하려고 하는데 감자를 깎으려고 하는데 손가락 세, 세 개만 가지고 감자를 깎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한쪽 팔은 없어져 버리고 한쪽 팔 남은 손가락 세 개만 가지고 어떻게 감자를 잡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잡지도 못하고 감자를 잡아서 이렇게 자르려고 하니까 굴러가기만 계속 굴러가고 또 잡으려고 하면 굴러가고, 그래서 두 손을 갖고 써야 되는데 이제 아무리 해도 되지를 아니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면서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기를 감자를 놓고 반틈을 칼로 가지고 잘라가지고 이렇게 한쪽 면을 납작하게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이렇게 눕혀놓고 자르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단순한 건데 두 손이 다 있으니까 별 문제가 안 되지만 우리들은 손가락 세 개를 가지고 하려고 하는 이 사람에게는 너무나 어려운 그 한 가지도 어려운 문제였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제 가능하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하게 되어지고 보니까 이제 감사하는 마음이 마음속에 생겨나서 참 감사하는 모습이 얼마나 귀한지, 그래서 사랑을 나누며 그렇게 사는 사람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녀가 예수님을 만난 체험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제게는 손가락이 세 개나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손가락으로 주님을 전할 수 있도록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이 사람이 감사할 제목을 찾는다면 이렇게 감사한다고 할 때 오늘 우리에게는 감사할 제목이 너무나 많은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서 죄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탄생하신 예수님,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어주러, 죽어주시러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두 손 들고 상수를 들고 환영하며 감사하고 찬송하며 영광을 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날마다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을 따라서 감사가 넘치고 주님 때문에 감사가 넘치고 주님으로 인하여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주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감사하시고 모든 역사를 통해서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시고 우리 주님의 탄생을 온전히 나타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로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오늘 본문 이십사 절 읽었는 말씀에 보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 그곳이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 보좌가 있는 곳입니다. 저 천국에 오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일만 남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지극히 낮은 우리 인간이 사는 이 땅 위에는 하나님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이 이루신 평화로 말미암아 모든 제 문제를 해결함 받은 우리들이 언제나 하나님의 그 평화를 찬송하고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귀한 역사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천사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땅에 하나님이 택한 사람 가운데 평화를 선포했더라는 겁니다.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한 것이고 오늘 우리에게는 평화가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일생 가운데 첫째도 하나님께 영광이요, 둘째도 하나님께 영광이요, 셋째도 하나님께 영광이요, 영광 돌리는 삶이 넘칠 때 오늘 우리에게 평화가 진정으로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할렐루야. 주님이 진정으로 평화의 왕으로 오셨고 평강의 왕으로 오셨기에 이 땅에 어떠한 미움도 다툼도 갈등도 대립도 전쟁도 그치게 하고 또 모든 것을 다 끊어버릴 수 있는 모든 역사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동학운동이, 우리나라의 동학운동이 실패로 끝나가면서 여기에 가담했던 사람들이 이제 죽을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교회로 피신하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당시에. 그래서 당시 교회는 서양 사람의 건물로 인식이 되어져서 정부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장소라고 이렇게 인식이 되어지던 때라고 합니다. 그런데 개신교는 가능한 대로 조선 정부의 법을 지키면서 선교를 펼쳐나가려고 하는 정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죄수를 억지로 이렇게 막 피신하게 해주고 숨겨주고 이렇게 내어주지 아니하는 그런 이제 법을 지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법을 지켜서 죄수는 죄수로서 다스림을 받도록 만들, 만들면서 나라에 협조하면서 이렇게 선교의 정책을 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동학교도들이 사람을 죽이고 도망을 치다가 예수 믿겠다고 이제 황해도 이제 맨 처음 세워진 소래교회를 찾아갔는데 그들에게 교회 지도자들은 예수를 믿으려면 살인죄를 자수해야 된다, 살인죄를 고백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이었지만 그중 한 사람은 그 충고를 받아들여 가지고 결국엔 자수해서 사형 선고까지 받는 처지가 되어졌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감옥에 갇히어서 사형의 날만 기다리고 있으면서 그래도 저, 저, 이 사람의 마음속에는 감사가 넘치고 또 이제 죽어도 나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으니까 찬송을 부르면서 마음에 평안이 넘치고 평화가 넘치고 그러면서 간수들을 놀라게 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저렇게 사형 선고받은 사람이, 사형 날짜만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찬송할 수가 있고 감사할 수가 있고 그렇게 평안을 유지할 수가 있는가. 그런데 감옥에서 그는 다른 사람들을 또 전도까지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얼마 후에 국왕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을 하게 되므로 친일파들이 숙청이 되어지면서 자연히 이제 사면이 되어졌는 겁니다. 사형을 받지 않아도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그는 그날 이후에 고향으로 돌아와서 소래교회를 열심히 섬기면서 아무리 날씨가 추워도 사십 리 길을 걸어서 매주 교회에 출석을 하고 심지어 일 때문에 칠십 리, 팔십 리 밖에서 일을 하다가 주일을 맞이하게 되면은 이제 그 먼 길에서도 토요일 밤에 미리 교회에 와 있으면서 자, 자면서 먹지, 아무것도 먹지 아니하고 주일을 온전히 지킨 다음에 늦은 시간에 높은 산을 넘어서 그 사십 리 길을 또 자기 집으로 돌아가곤 했다는 겁니다. 어느 해 늦가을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소래교회를 방문해서 그와 세례 문답을 나누게 되어지는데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해 본 적이 있습니까? 라고 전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더라는 겁니다. 그때 언더우드의 질문에 대하여서 나는 언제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기 있는 죄인인 나를 예수님께서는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는 제게 벌 대신에 마음의 평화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그를 믿지 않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대답을 해 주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구원의 진리를 확실히 깨닫고 그 구원의 진리를 따라서 마음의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마음의 평화를 누리고 그렇게 마음의 평화를 전하고 있는 그 놀라운 답변에 대해서 우리는 놀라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내가 만난 예수, 내가 만난 예수님이 어떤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는가? 오늘 우리에게 죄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고 증거하고 오늘 우리에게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평화를 주신 우리 주님이신 사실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무리 지식적으로 예수님은 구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지식적으로 알고 입으로만 우리가 노래를 하고 찬, 찬양을 할지라도 마음에 확신이 없으면 우리는 진정으로 주님을 증거할 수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증거하시고 큰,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 탄생으로 증거하시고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증거하셔서 우리 주님의 탄생의 의미를 땅끝까지 전하시고 그 구주의 의미를 가장 크게 만드시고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가 온 인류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기 위한 구주의 탄생인 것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고 내가 내 자신이 먼저 구주의 탄생인 것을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해서 내가 먼저 구원받게 해주시고 그리고 나에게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시고 그리고 이 땅 가운데서 평화를 나타낼 수 있도록 우리를 세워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직까지도 우리는 아버지 이 구원의 큰 은혜를 아버지 세상 끝까지 전하지 못하고 땅 끝까지 이루어가지 못하는 가운데 있지를 않습니까? 아버지 우한 폐렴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어지고 당하게 되어지면서 복음을 땅 끝까지 전할 수 있는 기회와 아버지 이 모든 환경이 아버지 자유로운 환경이 얼마나 귀한 환경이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깨달았고 언제라도 우리가 전할 수 있을 때 전할, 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전하지 못할 때가 찾아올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전할 수 있는 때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복음을 증거하며 구주의 탄생을 증거하며 내 마음에 허락되어진 평안을 증거하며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증거해서 온 땅 가운데 모든 평화를 이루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크게 이루어 나아갈 수 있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저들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 모든 심령들은 지옥을 보고 달려가면서도 어디를 향하여 달려가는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죽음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가장 필요하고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구주의 탄생을 전하는 일이요, 구주를 증거함으로 저들을 다 예수님을 영접하게 해서 구원받게 하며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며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통하여서 평화를 나타내는 삶이 가장 저들에게 가장 중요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가장 필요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먼저 믿게 하시고 먼저 은혜를 주시고 먼저 사명을 깨닫게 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남은 생에 죽도록 충성해서 아버지 구주의 탄생을 증거할 수 있는 삶이 되어지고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탄절을 맞이해서 가장 큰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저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세상 사람이 알지 못하는 축복의 비밀을 깨달은 저들로서 이 비밀을 끝까지 증거하는 삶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문제 가운데서도 해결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주님을 날마다 삶 가운데서 해결함 받으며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